반갑습니다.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한 주간이 또 금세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지난 주간에는 그냥 어, 특별한 거 없이 한 주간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 교회 기독교 쪽에서는 아마 큰 행사를 가졌던 것 같아요. 지난 이십칠 일 날 종교개혁 주일이죠. 어, 그래서 여의도에 뭐 백만이 모였다니 뭐하니 에, 하면서 어, 큰 집회를 가졌던 게 아마 기독교 쪽에서는 조금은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 거기에 아, 우리들의 성경 말씀에 빗대어 음, 예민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 그런데 어, 뭐 다 좋은데 그걸로 인해서 어, 가족이 서먹서먹해지고 어, 친구의 우정이 갈리고 어, 또 신앙적으로 서로 약간 상반돼서 어, 상처를 얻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 집회를 갖고자 하는 의미도 그럴 것이며 어, 또 우리들이 취해야 할 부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집회를 두고 왈가왈부하고 있지만은 음, 어, 결국은 우리들은 어, 말씀 안에서 어, 거해야 되고 어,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는 입장에서 어, 같은 어, 신앙인끼리 에, 그런 부분에 정치적으로 어, 조금 휩싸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서 조금 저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한 것은 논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겁하다고 하실지 몰라도 제 마음속에 간직하는 뚜렷한 아, 신념이 있기에 그걸 놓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어, 지난주에 그 유튜브 영상 보고 오랜만에 어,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어, 지휘법에 대한 댓글이 하나가 <laughs> 달렸어요. 그동안에 지휘 얘기를 거의 얘기를 안 하고 어, 지휘자의 삶에 대해서 이쪽 얘기했는데 어, 맨손 지휘가 가능하나요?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래서 저는 음, 답은 뭐 당연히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한 오 년 전, 사 년 전에 초창기 유튜브에 음, 지휘봉을 사용하는 방법과 맨손을 사용하는 지휘법에 대한 아, 것을 상세하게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그것을 참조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에, 그래도 제 취지에 맞는 댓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음, 그럴 때마다 가끔은 제가, 어, 답을 드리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올려진 찬양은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다음 주일이 추수감사절이고 또 지난주는 종교개혁주일이었는데 이 주 연속 감사에 대한 타이틀로 제가 찬양곡을 선발을 했고요. 그 첫 번째 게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영구 곡입니다. 이 곡은 아주 말씀, 성경 말씀을 근간으로 해서 거의 말씀을 이어서 곡의 편집, 편곡이 된 것 같아요. 음, 말씀은 시편, 여러분들 잘 아는 백십팔 편입니다. 백십팔 편의 군데군데를 따가지고 어, 이 찬양곡의 가사로 약간 음, 각색을 한 것 같아요. 그 어, 각색한 글귀를 간단하게 제가 읊어드릴게요. 이 가사가 아, 이 찬양에는 이렇게 적용되었구나 한번 하시면 될 거예요. 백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다음에 오 절 말씀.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그리고 십구 절 말씀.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일 절과 동일한 말씀으로 매듭을 짓고 있죠. 이십구 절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 아, 네 절 내지는 다섯 절 정도를, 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 찬송, 이 찬양곡을, 어, 선곡을 했습니다. 아주 편안한 곡이고, 어, 아주 이 말씀이 각인되는 그런 찬양이기도 해요. 여러분들도 한번 들으면서 말씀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번 주는 큰 이슈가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또 봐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내가 주를 찬송하며 주께 감사 찬양.